学ぶ研修会に力を 入れてい
이 지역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오래 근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企業に長く勤めて定着率を上げていきたい、支援もしていきたいと、引き続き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仕事面だけではなくて 生活面もケアする ことで外 国人労働者をメッキ加工などを施す山形市の会社。
외국인 근로자들의 정착 지원에 나선 회사도 있습니다. 야마가타시의 이 자동차 부품업체는 전체 직원 중 40%인 115명이 외국인 근로자인데요.
社員の4 割余りの115 人が外国人です。およそ8割が 現在も働 き続けています。
그동안 채용한 외국인 인력 중 80%가 지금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ご家族もいない。ね。友人もそんな多くないですよね。そうなってくると、プライベート面をどうケアしてあげるか。会社の中でサポート体制を作るということはすごく重要で。
の相談に乗って いるこちらの 女性、実は外国 人支援に 特化した 社員和らげよ うと新た に配置されま した。
이를 위해 외국인 지원 전담 직원을 배치해 이들이 이사할 집을 알아봐 주거나 시청에 제출할 서류 준비를 돕기도 하고 임신한 직원이 있으면 병원 진료에 동행하기도 합니다.
この日 は妊娠 中の社員の通院にも 付き添いました。
KBS 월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 뉴스입니다. 강릉의 한 의원에서 허리 통증 완화 시술을 받은 뒤 이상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가 22명으로 늘었습니다. 강릉시는 하루 사이 환자 4명이 증가해 숨진 1명을 제외한 21명이 입원 치료 중이고 이 가운데 15명은 황색 포도알균 감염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나머지 7명에 대해서는 추가 검사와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강릉시는 지난달 시술자 444명에 이어 지난 6월 시술을 받은 219명에 대해서도 건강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프로축구 강원FC가 주말인 내일 오후 7시 30분 강릉 하이원 아레나에서 김천상무를 상대로 K리그1 25라운드 경기를 치릅니다. 강원FC는 현재 8승 6무 10패, 승점 30점을 기록하며 리그 12팀 가운데 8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는 동해 시민의 날 경기로 치러져 동해 시민의 입장료는 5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여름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고성군이 실내 온도 저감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 덩굴 식물을 활용한 이른바 그린 커튼을 설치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조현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성군청 본관 건물입니다. 건물 외벽을 따라 덩굴식물인 제비콩이 2층 높이까지 자랐습니다. 뙤약볕이 내리쬐는 날씨지만 식물 안쪽에는 그늘이 생겼습니다. 고성군이 여름철 냉방에너지 절약을 위해 시범 운영 중인 이른바 그린 커튼입니다. 덩굴식물이 마치 커튼처럼 직사광선을 막아줘 건물 실내 온도 상승을 억제하고 미세먼지 저감 등에 도움을 준다는 게 고성군 설명입니다.
최대한 5도씨 이하까지 실내 온도가 저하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낮춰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고 식물의 잎이 먼지를 흡착해 주변 미세먼지 농도 하락.
건물 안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만족합니다.
건물 안에 그늘도 지고 실내 온도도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근무하다가 창밖을 보면 좀 이렇게 초록한 식물이 있으니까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도.
고성군은 올해 보건소 건물에도 그린 커튼 설치를 확대했습니다. 인근 다롤공원에는 터널형 그린 커튼이 조성돼 무더위 속 시민들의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날씨 더울 때는 상당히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저기 11시쯤 왔다가 오후에는 또 여기 나와가지고 거의 바람 쐬다시피 해요.
식물을 활용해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운영되는 그린 커튼이 무더위 속 에너지 절감 대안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정선 화암동굴이 한여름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이색 피서 관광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선군에 따르면 지난달 한 달 동안 화암동굴을 찾은 방문객 수는 35,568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9.5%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정선군은 화암동굴 내부는 연중 평균 기온이 약 14도로 유지되고 있어 여름철 무더위를 식히려는 관광객이 꾸준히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시가 공공하수처리시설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설비 이력관리제를 도입합니다. 강릉시는 공공하수처리시설 설비 2,400여 대를 모두 조사해 설비별 수명과 상태를 정기적으로 기록해 관리할 방침입니다. 강릉시는 관리제 도입으로 오는 2030년 이후에는 연간 유지관리비 25억 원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속초시가 영랑호 관광단지 조성 사업과 관련해 주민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주민설명회는 오는 13일 오후 2시 속초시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열리며 영랑호 관광단지 조성 사업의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설명과 주민 의견 수렴 등이 진행됩니다. 속초 영랑호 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오는 2031년까지 1조 376억 원을 투입해 호텔과 콘도, 박물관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100% 민간 자본으로 추진됩니다. 태백시가 공영주차장 요금 감면 대상 확대를 추진합니다. 태백시는 공영주차장 요금 감면 대상 기준을 다자녀 가정의 경우 6살 미만 영유아 3명에서 최연소 자녀가 18살 이하 2명으로 모범 납세자는 강원도지사가 발급한 성실 납세 증표지를 인정하는 내용을 담은 주차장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밤사이 25도 아래로 기온이 낮아져 우리 지역도 열대야에서 벗어났습니다. 주말에도 흐린 하늘 속 낮 기온이 30도 선에 머물며 당분간 폭염은 주춤하겠는데요. 다만 습해서 최고 체감 온도는 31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강원도의 동쪽을 중심으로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질 텐데요. 오전부터 저녁 사이 예상되는 양을 보면 강원 내륙과 산지에 5에서 20, 그 밖에 동해안으로 5mm 안팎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오늘 기온입니다. 한낮에 고성과 속초, 양양이 27도, 강릉 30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낮 동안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꼼꼼히 덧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 2m 안팎으로 일겠습니다만 휴가철이라 물놀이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해안가 안전사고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극심한 더위는 쉬어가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강원도에는 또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금요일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강릉 국가유산 여행으로 떠나볼까? 걷기 좋은 한여름밤에 강릉 대도호부사의 부이맹차로 시작해 시민들이 함께하는 한복 패션쇼도 보고 수많은 인파에 휩쓸려 가다 보면 저작거리에서 감자조개 막걸리 한 잔, 전통문화도 즐기고 전시도 보고 체험까지 하다 보면.